네, 안녕하세요. 김동물입니다. 아유, 숨차다. 마지막에 진입하면서 좀 빨리 뛰었더니 숨이 엄청 차네요. 오늘은 지금 2.8km 뛰었는데 마비 증세가 또 강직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강직이. 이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좀 빨리 뛰니까 덜한 것 같기도 하고 느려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어쨌든 마저 더 뛰어보겠습니다. 네, 또 한 3.3km 뛰니까 바로 올라가서 지금 다시 7분 페이스로 아주 천천히 뛰고 있습니다. 아주 천천히. midfoot 느낌으로 천천히 뛰고 있고 이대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안 아파야 될 텐데. 와, 일단 오랜만에 singlet을 입어봤습니다. 너무 안 입은 것 같아서. 확실히 singlet이 가벼워. 근데 민망하긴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. Midfoot 지금까지 좋습니다. 7분 페이스가 확실히 <laughs> 덜 힘드네. 근데 와, 이거 오른발은 진짜 큰일 났다. 걱정이 앞서네요. 앞으로의 러닝 인생에 있어서 진짜 접어야 되나 심히 고민 중입니다. 천천히 뛰는 거는 이것도 근데 금방 올라올 것 같은데 아직은 괜찮습니다. 원래 반환하던 반환점까지는 일단 뛰어보겠습니다. 또 딱 1km 뛰니까 또 마비가 또 오네, 강직이. 야, 씨가. 그래도 뭐 이렇게 뛰다 걷다 뛰다 걷다 하면 되겠죠 뭐. 분명히 호전될 거라 믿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좀 걷다가 괜찮아지면 다시 뛰겠습니다. 다시. 밤에 이제 밤에 뛸만 하네. 그렇게 덥진 않네. 습하긴 합니다 아직. 근데 공기는 시원해요. 그래서 이제 밤에는 좀 뛸만 합니다.
근데 일단 다리가 아픈 관계로 걸어서는 회복이 안 되는구나. 앉아서 쉬어야 되는구나. 앉아서 좀 쉬다가 또 다시 출발하겠습니다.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여유롭게 쉬어가면서 뛰도록 하겠습니다. 발을 자꾸 이렇게 되는, 이걸 외번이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이게 이렇게 되는 게 약간 여기 날이 닿는 느낌? 여기가 어떻게 되겠죠 뭐. 다시 뛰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뛰도록. 자, 가자. 잠깐 쉬면 또 살짝 돌아와, 발이. 뭔가 인대의 문제 같긴 한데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또 마비가 올 때까지 살살 뛰어보겠습니다. 또 한 1km 뛰니까 또 오른발이 올라와서 살짝 걷다가 또 뛰겠습니다. 이번에는 힐 풋으로 좀 뛰어봤거든요, 오른발만. 근데 오른발만 힐 풋으로 뛰니까 조금 더 뛰기 편하긴 했는데 무릎이 아파오는 것 같아서 힐 풋은 안 하는 걸로. 이게 생각보다 에너지를 엄청 쓰네요, 힐 풋이. 속도는 안 빠른데 몸에 데미지가 좀 쌓이는 게 느껴져서 천천히 좀 마비가 빨리 오더라도 midfoot으로 뛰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힐 풋으로 뛰면 마비가 좀 들어와요. 이 발이 앞으로 밀리는 느낌이 안 들어서. 왜 그럴까. 발목 관절이 뭐 제대로 안 움직이는 거겠죠?
어우, 시원하다, 시원해. 좀만 더 걷다가 마저 뛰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이제 뛴 지 몇 분이나 됐냐, 한 40분 정도 뛰었네요. 얼추 1시간 뛰지 않을까 싶은데 뛰는 시간을 점점 늘려나가야 이것도 호전이 될 것 같아서 뛰는 거리나 시간을 좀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속도에는 별로 집착하지 않고 속도는 뛸 수 있을 정도의 조깅 속도 7분에서 6분 사이, 한 7분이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좀 회복을 하면서 걷는 방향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걸어서는 회복이 안 되네, 다리가. 아예 앉아야 되나 봅니다. 내 오른발 왜 그럴까? 이거 땀 보이시죠? 이거 몸에서 흐른 땀이에요. 이게 반짝반짝한 게 여기 보이죠? 여기 반짝반짝한 거, 이게 다 땀입니다. 땀. 아, 땀 진짜 오질나게 나네. 발목도 좀 돌려주고 좀만 더 쉬다가, 숨은 안 찬데 다리가 아프네. 이게 문제지. 자, 쉴 만큼 쉬었으니까 뛰어보자. 돌다리에도 불이 이렇게 들어오는구나. 주황색으로. 이쁘다. 야경이 아주 밤에 산책 나오기 좋은 것 같습니다. 동네 우이천 한번 오십시오. 뛰러. 자, 이제 또 다시 재시작 누르고 마저 또 천천히 뛰어가 보겠습니다. 땀은 원래 많이 나니까 지금 온몸이 다 젖었습니다. 지금 바지까지 신발까지 타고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땀이. 일단 역시 잠시 쉬고 나면 잘 뛰어져. 마저 뛰어보겠습니다. 6분 34초 페이스, 다 52분 46초, 8km 뛰었습니다. 8km. 일단 한 번에 뛰는 건 아니고 그 강직이 있어서 걷다 뛰다 했지만 그래도 뭐 거리를 점점 늘려가고 있으니까 좋아질 거라 생각합니다. 아, 이게 땀이 너무 난다. 땀이 너무 나. 근데 날씨가 시원해서 살 것 같습니다. 좀. 여기에 소원도 들어주시네.
무슨 소원들을 제일 많이 비셨을까? 심박은 많이 안 올라요. 많이 빠르게 안 뛰어가지고 심박이 오르진 않는데 다리만 괜찮으면 하프 정도 장거리를 뛰고 싶은데 다리가 못 버티니까 엄두가 안 나네요. 일단 조금씩 거리 늘려가면서 오늘은 8km 뛰었으니까 다음에는 주말에 9km를 뛸 수 있도록 준비해 나와서 조금씩 거리를 늘려가겠습니다. 아, 박수 전도사님 계시네. 아직은 낮에 뛸 날씨는 아니고 밤에 뛰면 될 것 같습니다. 밤에. 주말이 끝났다. 주말이 끝났습니다. 영상은 아마 월요일이나 화요일쯤 올라가겠죠? 그때 또 아마 제가 화요일날 러닝을 아침에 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, 되도록이면은 뛰는 방향으로 진행해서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당분간은 계속 이렇게 뛰다 걷다 뛰다 걷다 하는 영상이 대부분일 거예요. 왜냐면 제 컨디션이 좋지 않기 때문에 다 나을 때까지는 좀 지루하시더라도 그냥 맨날 뛰던데 뛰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